얼마 전부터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긴 한데, 아니 웬 이상한 새끼가 자꾸 알짱거리는 거예요.
아, 라면 코너가 진짬뽕이랑 간짬뽕을 섞어 먹을까? 아, 그럼 너무 짬뽕인가? 짜파게티랑 짜장면 버거를 섞어 먹을까? 짜왕이 없구나. 아, 짜왕이 없구나. 다음에 다시 봐야겠다. 죄송합니다.
미치면서 지나가. 안나 씨 왜 여기 이러고 서 있어요? 뭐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뭐, 예, 뭐 특이사항 없죠?
아, 네.
없어요, 없어요, 특이사항.
네. 아니, 그 웬 미친 새끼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네? 이상한 새끼.
그 막 살 것 같으면서 안 사고 내 눈을 보면은 바로 도망가 버려요.
그건가 보다. 그게 우리한테도 맞나 보네.
뭐야?
이거 그 요새 유행하는 도둑이거든요. 예, 도둑인데 이 사람이 물건을 훔치러 온 거예요. 물건 훔치러 왔는데 안나 씨가 좀 험상궂게 생겼잖아요. 좀 무섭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안나 씨 얼굴을 보고 도망갔나 보다.
아, 근데 제가 무섭게 생겼어요?
네네네네네.
네?
네네네네네.
아,
안나 씨가 만약에 그 사람이 또 왔어요. 그럼 안나 씨가 그 특유의 그 약간 험상궂은 그 얼굴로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럼 경찰에 신고하겠다.
아, 네.
뭔 말인지 알죠?
네네네네.
얘기를 잘 해줘야 돼요.
알겠어요.
말이 안 끝난.
안녕하세요.
아, 저 새끼 또 왔네. 씨.
<clears throat> 손톱깎이가 어딨지? 아, 이 손톱깎이로 발톱도 깎아도 되나? 이거 한 며칠이나 쓸까? 일주일? 일주일. 계산할게요.
깜짝이야. 왜요?
아니에요. 저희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너무 이쁘셔서요.
없는데요.
아, 그럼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5이요.
전 27입니다.
아, 네.
혹시 저 괜찮으시면 번호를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번호요? <laughs> 아, 그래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laughs> 하신 거예요? 저 보려고?
아, 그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닌데 제 MBTI가 I라서.
아, 아이구나. 아, 미치겠다. 아니, 나는 뭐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뭐 도둑 <laughs> 신고를 해야 되나 막 이 생각했거든요.
다행이네요.
네.
그 혹시 괜찮으시면 끝나고 커피 한 잔 어떠세요?
근데 제가 막차 시간이 애매해요.
아, 그럼 버스 타고 가세요? 이제 그 버스 타는 데까지만이라도 데려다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잠깐만요. 저 그럼 그 10분 뒤에 끝나는데 잠깐 기다리실래요?